여느 해보다는 훨씬 즐겁고 뭐 야외 활동도 많이 하고 제 사진도 많이 찍고 그렇게 좋게 잘 지냈어요. <laughs> 친구들도 예전에는 주름이나 이런 거 많이 좀 지적해 줬는데 많이 좋아졌다고 얘기 많이 듣고 있어서 기분도 좋고 그래요. 제가 원했기도 하지만 자연스럽고 그렇게 많이 티도 나지 않고 어딘지 모르게 좀 예전하고는 달라졌다, 그냥 이런 얘기가 제가 원했던 거고 딱 그 정도인 것 같아요. 아주 좋아요. 그러니까.
안녕하세요. 성형외과 전문의 강병수입니다. 저는 오늘 이제 2년 전에 저에게 이제 안면거상술과 목거상술을 받은 환자분과 이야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 <laughs> 안녕하세요. 예, 2년 동안 잘 지내셨어요?
안녕하세요. 네, 잘 있었습니다.
<laughs> 네, 제가 기억하기로는 1년 전에 강일병이라고 프로그램 촬영 있을 때 잠깐 뵀는데,
네. 네, 예. 너무 티나지 않고 이제 나이 들어서 너무 했는 티가 나는 거는 뭐.
그때 뵙고 1년 만인 것 같아요. 그 사이에 뭐 시니어 모델 같은 것도 좀 배우고 도전하신다고 하셨는데, 네.
예, 그것도 지금 계속 뭐 시간 즐겁게 보내고 이제 배우면서 이제 무대에 설 기회 있으면은 간간히 서기도 하고 그렇게 뭐 전문적이진 않지만 그냥 취미 활동으로 아주 재밌게 잘하고 있습니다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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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예, 되게 건강하게 잘 보내시고 있네요.
네.
예, 이제 안면거상이나 이런 수술들을 이제 생각을 많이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, 보통은 이제 부작용이나 이제 통증 이런 게 가장 무서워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안면거상술을 계획 중이신 분들 있으면 수술을 먼저 경험해 봤으니까 통증은 어땠는지, 그리고 어떤 조언을 해주실 수 있는지. 예.
주위에도 이제 더러더러 있긴 하고 한데, 글쎄 고민했던 것만큼은 전혀 걱정을 안 해도 되는 것 같고, 저도 거의 한 달 지나기 전에부터 외부 사람들 만나고 해도 전혀 몰랐었고, 통증 이런 것도 이제 원장 선생님이 가르쳐 주시는 대로 그 지침에 따라서 그대로만 하니까 아무런 어려움 없고 전혀 이렇게 염려할 게 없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거든요.
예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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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수술하고 만족도나 이런 건 어땠었나요?
만족도는 제가 이제 원했던 이제 너무 과하지 않게 되게 좀 자연스럽게 해서 되게 좋아했었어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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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한 1년 정도는 뭐 아주 괜찮았는데, 제가 좀 체질적으로 살이 좀 찌지 않는 성격이, 아니, 체질인데, 근데 많이 빠지는 경우도 없는데 요번에 유난히 좀 많이 이렇게 빠져서 좀 그 수술했던 그 효과가 좀 많이 반감되는 것 같아서 좀 안타깝고 이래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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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좀 빠진 것 같아요. 그래서 최근에 얼마나 빠지셨나요?
예.
네.
많이 한 2kg 정도는 빠졌는데 저한테 2kg 되게 큰 거거든요. 그런 전혀 없었으니까.
원래요. 원래 나이 차이라 그래서 이렇게 한 해 한 해 사실 체중이 살짝씩 증가하는 게 사실 건강하다고 해요. 근데 이제 갑자기 1년 사이 2kg 빠진 거면은 좀 많이 빠진 거긴 한데, 그렇게 되면 이제 피부 밑에 체지방이 싹 날아가거든요. 그래서 특히 잔주름 같은 게 많이 드러날 수 있는데, 얼굴보다도 지금 목 같은 데 보면은 잔주름이 좀 많이 느셨어요.
음, 음,
조금 뭐 어떻게 좀 보완을 해야 될까 좀 생각을 좀 하게 되네요. 미세지방이식 이런 거를 조금 고려해 볼 수 있는데, 사실은 대부분 하지 않긴 하거든요.
음,
거상을 하고 나서 하지 않는데 지방이 많이 빠진 경우에는 좀 고려하는 경우가 있어요. 그래서 그런 부분으로 좀 보완을 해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들고요.
음, 음,
그 다음에 이제 식사 같은 것도 좀 잘 하시고, 근데 보통 다이어트를 한다고 하면은 이제 식사 양을 줄이는데, 그런 것보다는 단백질 위주라 채소 위주로 식사를 잘 하시면서 이제 운동을 조금씩 하는데, 심한 운동은 관절에 좋지가 않거든요.
음, 음.
그래서 아예 좀 건강하게 관리를 하시면 되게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아요.
아, 네.